감쪽 같아요. 네, 아닙니다.
이게 지금 <laughs> 집중해야 돼. 집중 단디 해야 된다. 진짜 10단계 깨야 된다. 아니면 피를 300줄이라도 이상으로라도 떨어뜨려 놔야 돼. 그래야지 두 번째 또 깰 수 있거든요. 아, 아니야. 방심하면 안 돼요. 이 애기랑 문제 없어요. 이 침묵이랑은 의미 없다. 자, 독숨. 이 타이밍이 이제 생명줄 타이밍이거든요. 독숨 써야지 살아남아가지고. 예. 항상 만피는 유지. 12단계 갔는데 발리고 왔다고요? <laughs> 지금 만약에 안 썼으면은 또 위기였을 거야. 흑고를, 아니, 저기 뭐냐, 독숨을. 자, 1트 만에 깰 수도 있겠다, 일단은. 40줄 남았네요. 아슬아슬하게 깨겠는데요? 1트 만에? 자, 1트 만에 깼고, 영웅이 뭐 나온 건 없네요. 네, 이게 두 개 나왔네요. 10단계 클리어. 이번 주는 영웅 두 개 나왔네요. 얘까지 3개밖에 안 나왔네요. 얘가 만약에 뭐 팔린다고 하면은 2400 다이아면은 아까 2000 다이아니까 2개, 5000, 7000, 7000 priest 이게 얼마지? 한 8000 다이아 정도 번 것 같은데요.
와. 야, 뭐냐? 야, 뭐냐, 이거 마법명중? <laughs> 야, 이거 뭔데? 야, 이거 뭔데? 야, 이거 마법명중 뭔데? 야, 묻혔네, 이거. 와. 아니, 뭐냐, 이거 마법명중? <laughs> 와, 아니, 뭔데? 아니, 지금 이거 뭐냐? 마법명중 뭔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예, 마법, 잠깐만. 아니, 이게 지금, 이게 맞아? 이게 맞나요? 이게 먹은 게 맞나? 이게 내가 지금 먹은 거 맞나? 와, 이걸 먹네. 아니, 자리를 일부러 조금 사냥터가 저기가 이제 다이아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옮겼는데. 자, 오늘 하루만 일단은 길던 포함해서 한 6만 다이아 벌은 저거 한 5만 다이아 하지 않나요? 예, 지리네.